사도행전 8장 4절로 8절 합독하겠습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다니며 복음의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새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형 한 마음으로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많은 사람에게 더러운 귀신 또 많은 중풍병자와 사람이 그 성에 아멘.
아멘. 자, 이번 주간에 전도자의 시작에 있어서 첫째 시간에는 평생 언약을 붙잡아야 되겠다는 것이고요. 오늘은 당연한 문제에 답을 주는 것입니다.
아멘.
당연한 문제에 확실한 답을 주는 것이 전도자들이 하는 일이죠. 그러면 어떤 문제냐라고 할 때 한마디로 말하면 영적 문제죠. 소위 우리가 말하는 영적인 문제에 대하여 답을 주는 것입니다. 그럼 몇 가지 볼 수가 있는데, 창세전의 문제는 무엇일까? 창세전의 문제는 하늘 보좌에 천사가 타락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계시록 12장 9절에 보면 천사가 쫓겨내려오죠. 쫓겨내려와서 온 천하를 깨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사람들이 살아가는 이 세상에 공중권세를 잡고 지금도 마귀는 역사를 하고 있죠. 특히 사람들을 통해서 마귀는 자기의 성품을 투영시키고 있고 또 그로 말미암아서 이제 멸망시키는 작업을 지금 마귀는 지금도 더 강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들을 우리는 세상을 보면서 살아가면서 볼 수 있어야 되겠고, 거기에 대한 답이 무엇인지도 알고 그 답을 가지고 속지 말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이 전제가 어떻게 역사를 했는가 보면은 일단 근본 문제 나오죠.
근본 문제라고 하면은 창세기 3장 1절로 6절에 아담 하와를 타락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3장만 볼 것이 아니고 6장, 11장 볼 수 있죠. 사람들을 하나님 모르게 만들죠. 하나님 떠나게 만들고요. 공중권세 잡은 마귀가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게 이제 시대 문제입니다. 이런 게 근본 문제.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모르고, 6장에는 노아 방수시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는 것만 했어요. 육신중심적 세상을, 삶을 사는 거죠. 11장에는 바벨탑 사건이지요. 세상 지식, 문화, 그 중심으로 가는 거고요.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의 살아가는 상태를 보면, 이것이 결국은 하나님 없는 인생을 사는 거죠. 거기서 문제가 오는 거예요. 그 근본 문제라고 합니다. 근본 문제. 그리고 또 이제 문화 문제도 있죠. 문화 문제. 문화 문제는 사도행전 13, 16, 19장에서 한마디로 말하면 우상숭배입니다. 세상 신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세상 신. 그래서 여기에 부속적으로 나올 수 있는 것이 에베소서 2장 2절에 공중권세 잡고, 고린도후서 4장 4절에 이 세상 신이라고 그랬어요. 이 세상 신. 그래서 하나님 모르고 신 찾으면 그거는 악한 영의 세계입니다. 마귀 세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알 때 그걸 영적 세계를 안다 이렇게 표현하죠. 이렇게 문제 속에 있습니다. 어떤 문제냐, 영적 문제라고 할 때 이런 것을 말합니다. 이게 이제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총정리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개인 문제도 있어요. 개인 문제라면 우리가 말하는 불신자 상태 6가지를 말합니다. 자, 이러한 당연한 문제에 대하여 인생은 태어나면서부터 죄인이라. 사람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아담 후손으로서 모든 사람이 이 속에 빠져 있습니다. 이 속에, 이 문제 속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우리는 사람이 스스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스스로 살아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저런 문제를 우리는 세상 말로 운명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운명 팔자 속에 매어 산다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죠. <clears throat> 자, 이것이 여기 이런 문제에 대해서 답 주는 것이 전도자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도자는 기본적인 훈련을 받으셔야 됩니다. 기본적인 거. 네. 그래서 먼저 공부했듯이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다가올 문제, 다가올 미래 문제가 있습니다. 미래 문제는 우리가 여기서 표현했듯이 계시록 12장 9절에 <clears throat> 온 천하를 깨는 마귀의 역사로 말미암아서 세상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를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 간단하게 말하면 마태복음 24장, 이것은 세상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를 예수님이 질문하는 베드로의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마지막 때는 사람들 조심해라. 네. 내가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적그리스도들이 일어날 것이다. 천재지변이 일어날 것이다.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날 것이다. 이런 말씀을 쭉 하시면서 24장 14절에 복음이 모든 민족에 전파된 후에 세상 끝이 오리라.
아멘.
이런 말씀을 예수님이 쭉 하셨습니다. 이것은 세상에 어떤 문제가 일어날 것인가를 마태복음 24장에 말씀했고요. 그 다음에 마태복음 25장에는 교회 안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를 예수님이 미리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교회 안에는 열처녀 비유가 있다. 열처녀 비유, 그 다음에 달란트 비유, 양과 염소에 대한 말씀, 이런 현상들이 말세에 마지막 때 교회 안에 일어날 것을 이미 예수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말씀에 관심, 이렇게 잘 유의를 하고 앞으로 세상이 이렇게 이런 일들이 교회 안에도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주지하고 우리는 여기에 빠지면 안 되겠죠. 바르게 가야 되겠죠. 그렇게 하려고 배우는 거고 말씀 듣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 이런 일이 일어난다. 그리고 마지막 때에 사도 바울이 말씀하기를 디모데후서 3장 1절로 5절에 마지막 때에는 무슨 때가 오느냐? 고통의 때가 온다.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하면서 쭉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보다는 자기를 더 사랑하고 돈을 더 사랑하고 세상을 더 사랑하고 뭐 이런 내용이 쭉 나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세상에 빠져버리면 인간은 어쩔 수 없습니다. 누림이라는 게 없죠. 누림이라는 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서 영적 세계를 분명히 알고 믿고 인도를 잘 받아서 누리는 신앙생활이 돼야 되겠습니다.
아멘.
하늘의 평안을 누리는 생활. 엄청 중요하죠, 이런 부분들이.
아멘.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답 주는 것이 전도자의 시작입니다.
아멘.
전도자의 시작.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 라고 할 때, 시대의 문제, 3단체 활동이죠. 3단체 활동입니다. 예, 그래서 3단체 일어나서 우린 그래도 좀 이런 메시지를 지금 듣고 있으니까 감사하죠. 예. 모르는 사람도 많은데 3단체 활동. 그 다음에 통합종교시대, 통합종교시대, WCC 같은 거죠. 그 다음에 미자립시대. 점점 어려운 시대가 오죠. 예. 극과 극으로 나뉘어지죠. 부자는 더 부자고 가난은 더 가난해지고 이런 현상들이 시대 문제로 지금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답 줘야 되는 거죠. 답을 줄 수 있어요. 이게 전도자가 이런 것을 여기에 대한 답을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한 답은 무엇인가? 답. 하나님 말씀에 답을 뭐라고 제시하고 있느냐? 답을 주는데 그냥 답이 아니고 당연한 답입니다. 당연한 답. 당연한 답. 이건 간단하죠. 복음 설명은 여러분이 그동안 많이 들어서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창세기 3장 15절, 마태복음 1장 16절, 요한복음 19장 30절. 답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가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 끝냈다는 말씀이지요. 이게 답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설명하는 건 여러분이 이제 그동안 또 많이 들었으니까요. 설명, 여기에 대한 답으로 예수 그리스도 설명하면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당연한 답은 간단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걸 알고 그 다음에 나아가야 되는 것이 누림입니다. 누림. 누리는 신앙생활이 되도록 도와줘야 되겠고 또 그렇게 가야 되겠고요. 그래서 누림 속에 무엇을 인도받아야 되냐라고 할 때 영적인 신앙입니다. 영적 신앙. 영적 신앙이라고 하면 여러분이 영적 세계를 알아야 되고 그걸 사실적으로 알아야 되고 믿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사람들은 그걸 잘 모르죠. 그래서 지금 시대적으로 우리가 인도받아 가야 될 부분들을 아주 간단하게 요약한 것이, 요약 정리해 놓은 것이 이제 우리가 숫자를 이렇게 표현을 하죠. 사도행전 138, 14. 사도행전이죠. 138, 14. 그 다음에 20, 24, 25, 영원, 영원. 이렇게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타이틀로 잡고 있는 237, 치유, 그 다음에 서밋. 이거 누리면서 가야 된대. 영적 신앙입니다. 영적 신앙. 그 다음에는 어떤 신앙으로 가야 되냐, 어떤 것으로 가야 되냐, 영적 축복. 이거 누려야 되는 거죠. 영적 축복. 영적 축복이라고 하면은 믿는 자에게 주시는 우리가 말하는 7가지 축복이 있죠. 그 다음에 6가지 권세. 이런 것들이 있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누리고 사는 것입니다. 누려야 할 내용들이죠. 그 다음에 이제 더 나아가면은, 요새 나오는 말씀도 있는데요. 5가지 기본. 이걸 어떻게 표현할까요? 5가지 기초. 전도 전략이죠. 5가지 기초. 다락방 미션은 지교회, 이런 응답받을 부분들입니다. 이게 영적 축복으로 우리가 누리고 살아야 될 간략한 내용들이죠. 이런 거 놓고 우리가 기도로 누리면서 응답받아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천국 배경입니다.
천국 배경. 천국 배경이다 라고 할 때에는 영적 세계를 말하는 건데요. 천국 시민권, 우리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기도하고 움직일 때 천사가 활동을 하죠. 이런 내용이 성경에 있는 거예요. 천국 배경 누린다고 할 때는 저런 의미를 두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녀가 정말 분명한 언약 잡고 기도할 때 하늘 배경을 가지고 사는 하나님 자녀들이니까 천사를 보내서 하나님 역사하신다고 성경에 기록되고 있죠. 이런 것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도자의 승리. 전도자들이 승리하는 비밀이 있습니다. 전도자의 승리 비밀은 주님과 함께하는 비밀입니다. 우리가 주님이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심에 대한 비밀을 누리는 거 아주 중요합니다. 이게 승리하는 비밀이에요. 그래서 전도자의 승리는 임마누엘 누리는 것이다. 예수님이 약속했고 어떻게 함께하냐 할 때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성령으로 함께 하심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전도자의 승리의 비밀은 로마서 16장의 인물들과의 만남입니다. 중직자들의 만남이죠. 일꾼들의 만남, 인물들의 만남이죠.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이걸 누리고 생활하는 것이 전도자입니다. 전도자는 이런 부분을 알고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결론이 뭐냐? 고린도전서 결론 15장 57절 58절에 보면 <clears throat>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가? 여기 보니까 우리의 수고가 절대로 헛되지 않다. 첫째, 전도자에게 반드시 승리 주심에 대한 감사. 이게 나오고요. 승리 주심에 대한 감사. 이게 나오고, 그 다음에 우리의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않다.
헛되지 않는 수고. 성경 구절에 보면 그리 나옵니다. 그러니까 전도자가 어려움 당하고 그러는 것이 절대 헛된 것이 아니다. 하늘에 상급이 있음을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인생을 그냥 사는 것이 아니고 최고의 작품을 남기는 삶. 작품 남기는 삶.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진짜 멋있게 살아가는 거예요. 이런 부분을 알고 나면, 깨닫고 나면 작품 남기는 삶이 됩니다. 그리고 영적 축복의 유산을 남기는 삶. 영적 축복의 유산. 영적 축복의 유산을 남기는 삶입니다. 오늘은 당연한 문제에 답을 주는데 이렇게 하면서 영적 신앙 이렇게 누리는 내용, 결론은 이겁니다. 이것이 전도자의 시작입니다.
아멘.
그래서 전도자 또는 우리 신앙생활도 그렇죠. 처음부터 끝까지 다 흐름을 알고 딱 살아갈 때에 여유가 있고 곁길로 안 빠지고 올바른 신앙생활하며 약속된 축복받아 누려가며 멋있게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예, 세상 일도 마찬가지죠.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알고 있는 사람은 그렇게 뭐 힘든 게 없죠. 그냥 부지런히 가면 되는 거죠. 인도받아서. 우리 신앙생활, 전도자, 특히 전도자의 시작의 두 번째 시간으로 당연한 문제에 답을 주는 것인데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게 새벽에 짧은 시간에 이게 다 얘기하는 게 지금 좀 바쁜데, 여러분이 정리하는 차원에서 하는 것이니까 여러분이 잘 이렇게 흐름을 파악을 하셔서 아, 내가 저기를 가는 거구나 이래 아시고 기도하면서 응답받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승리하는 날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